키부츠지 무잔인가요?
무잔을 따라한 게 아닙니다. 그냥 멋진 스모키 메이크업. 저스트 메이크업에 나왔던 성수동 프린스 리오님에게 메이크업을 받았어요. 혹시 몰라서 미스트만 뿌리고 왔어요. 이거 다 하셨네요.
보여드려요?
<laughs> 자랑스럽다. 눈물 흘리는 거는 저도 받고 싶더라고요. 너무 예뻤어.
응.
저 진짜 좋아요.
이래야죠?
네, 진짜 진짜 좋아요.
괜찮죠? 그래서
베이스를 쌓아요. 미친 너무 깔끔해요. 코도 살려주세요.
눈을 이렇게 해놓은 느낌이에요.
심폐소생술 성공. 눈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.
크기가 다른데?
전에도 이렇게까지 스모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한 번도 안 해봤어.
스킨스 알아요? 카야.
카야.
저 오늘 눈썹을 좀 밝게 빼버릴까 봐요.
네. 좋아요.
있어요.
눈썹 너무 예쁘다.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색깔이 들어갔어. 사람들이 많이 쓰는 컨실러인데.
무슨 컨실러? 블러셔인데 하이라이트처럼 쓸 수 있는 블러셔예요.
블러셔? 우와, 조명 켠 것 같아.
완전 외국 언니와 같은 약간의 도우인.
오. 도인 1% 첨가. 눈 진짜 커 보여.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, 진짜. 너무 마음에 든다, 이거.
블러셔 살짝만 더 할까요?
완전 장미 빛깔. 너무 예뻐, 근데.
Okay, I think I'm obsessed.
12시간 동안 지속돼야 되니까 건들면 안 돼.